네, 이렇게 숫자 키워드를 통해 멤버들의 마음이 온통 퓨즈에게 향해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여섯 멤버들에게 퓨즈는 어떤 존재인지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먼저 해주세요.
네?
먼저 해주세요.
먼저 해, 먼저.
먼저 보여주세요.
저에게 퓨즈란
예.
아이스크림.
아.
왜 웃으세요?
아이스크림. 좋습니다. 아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왜요?
왜냐면요, 요즘 여름이잖아요.
여름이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면 어떻게 돼요? 달달하고 기분이 좋죠?
머리가 띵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보면 시원한 느낌도 나잖아요.
그쵸?
네.
지금 이 더운 여름에 퓨즈는 나에게 시원하고 달콤한 존재다.
아, 혹시 더 들어가서 무슨 맛인지까지 알 수 있을까요?
약간 그러니까 뭐 딸기맛, 초코맛, 뭐 수박맛.
뭐 레인보우
30일 가게
30일 가게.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죠?
30일 가게 맞나요? 이제 슈팅 스타?
형 내년 나이 31살.
슈팅 스타.
아.
네, 슈팅
오.
오.
스타. 왜냐면 내 마음의 별 Excuse 나의 빛 Light
와.
와. 제가 아까 얘기했을 때 여기까지는 안 하는데.
좋았습니다.
아무튼 네.
I love you.
예.
오, 좋습니다. 양쪽에.
누구 먼저 해볼까요?
좋아요.
하고 싶.
와이어.
엠둥이 먼저 할까요?
네,
엠둥이.
남자요?
이번에 엠둥이부터
네,
알았어요.
하죠.
좋습니다.
네. 두 장씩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장씩.
두 장씩.
근데 진짜 많이 붙여주셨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두 장 뽑아주시면.
하나.
오, 근데 보니까 일본어로도 써주신 게 있네요.
아니 근데 니팔뚝 최고는 이거는 와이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최고라고 생각하면 뽑으셔도 돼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다른 멤버분들도 옆에서 한번 이렇게 보이시면은.
그래, 이걸로 한번 하자.
자, 뽑았어요.
<laughs> 뽑았어요?
자, 하나씩.
나중에 공개할게요, 나중에.
아, 나중에 하시겠어요?
네, 다 뽑고 나서.
아, 좋습니다. 자, 이천 씨 뽑아주세요.
좋습니다.
<laughs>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상 다 같이 만화를 뽑을까요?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어제 마지막에 할 거면은 제 MC 분들께서 일단은 나중에 마지막에 저희가 다 고르면은
네네네. 로또 1등인?
그거 하고 싶다.
좋습니다. 돈 버는, 아.
진짜 많네요.
로또 1등인이 굉장히 많네요. 뭐 돈이에요? 그만큼 좋다. 저 읽겠습니다.
오, 이거 좋은데?
자, 일단은 재영이 병아리도 있네요.
소머리국밥도 있네요.
소머리 국밥?
소머리국 뭐야?
네, 소머리국밥.
좋은데요?
근데 이유도 써져 있는데 닭가슴살이 단백질을 만드는데 도와주는 것처럼 내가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니까.
네.
아, 필수 영양소라는 거죠.
오, 센스 있다.
필수 영양소네요.
진짜
나도 아까 그걸 쓸걸. 닭가슴살 머릿속에 생각했거든. 써도 되는 거였구나. 아, 고마워요. 이 아이디어 좋았다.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른 이유도 그런 이유예요.
네.
없으면 죽음.
오.
화끈하네요.
저도 아까 나만의 심장이잖아요. 심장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자,
죽어요.
맞네요.
안 돼요.
좋습니다.
그래서
죽어요를 되게 귀엽게 하네요. 죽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없으면 죽는다는 거는 안 되겠지만
맞죠.
그만큼 절박하고 절실하고.
그만큼 네, 절실하기 때문에 골라봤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효진 씨 가볼까요?
네, 저는요.
네.
나만의 우주.
고를 것 같더라. 그래서 안 골랐어 내가.
오.
아, 저 우주 좋아하잖아요.
약간 저희 노래 가사에 있을 것 같은 약간 그런 멘트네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리고 외계인 있대요.
뭐야? 뭐가 있다. 외계인?
네, 외계인 있대요. 외계인. 아무튼 이거 했고요.
뭐야?
<laughs> 그리고 일본어로 적혀 있는데 한자인데요.
네네.
세카이에 토베.
색깔 저에 확인하겠습니다.
난 됐을까?
오, 어떻게 알았어요? 맞습니다. 한자가 섞여 있었는데 오, 읽었어요.
네, 세카이에 토베.
이걸 한국어로 하면
세계를 날아라.
맞습니다.
정말 좋은 단어여서 뽑았습니다.
나에 대해 했어요. 좋은데? <laughs> 아, 왜?
아, 누가 했냐고요?
예, 예, 맞잖아요.
아, <laughs> 좋습니다.
예.
자, 다음 이션 씨.
저는 <clears throat> 내 청춘의 빛.
오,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
똑같네요.
어? 나도 똑같아요.
어? 오, 뭐야?
와.
근데 이거 고를 수밖에 없긴 해.
왜냐면 우리는 지금 모두 다 청춘이잖아요. 서로의 이제 청춘을 나중에 기억했을 때 각자 서로가 떠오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청춘의 빛이라고 이 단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곡은 로또 1등이 뽑았거든요.
Good job.
이제 또
네.
로또 1등, 와.
정말 쓰신 분이 로또 1등 됐으면 좋겠어서 기원하는 마음에 또 잡았고, 로또 1등이 되면 굉장히 좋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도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썼습니다.
오늘 로또 살 수 있나?
아니, 뽑았습니다.
샀어? 뽑았어요? 로또 살 수 있어?
저요?
네, MK 씨.
저 첫 번째는 감자 개그맨.
아,
감자 개그맨?
네. 이거 뭐
이거 누구죠?
이거
이거 그 뭐지?
전국 투어?
네. 월드 투어를 통해서 이제 온앤오프가 퓨즈를 만나러 갑니다 느낌으로 빨리 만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월드 투어 지구 모양을 그려서 이제 저를 좀 표현하면서 이제 월드 투어를 하고 싶다.
월드 투어. 네. 맞죠. 말 그대로 전 세계에 있는 퓨즈들 다 너무 보고 싶은 거구나.
2023년에는 전 세계 퓨즈를 만나러 갈 것이다 라고 표현한 그림입니다.
아, 좋습니다.
야오.
어스가 어스를 그렸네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재현 씨는 뭐 그림 마음에 드세요?
어서.
어때요? 그 제가 그 옆에 있었는데 그릴 때부터 이티온이 옆에서 막 이거 뭐냐고 막 했었는데 어때요? 지금 그림 마음에 드세요?
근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아닌가요? 이상한가요, 그림이?
좋아요.
<laughs> 괜찮죠?
좋아요.
좋은 게 지구의 그 있잖아요. 그 세계 그걸 뭐라 하죠? 대륙을 잘 표현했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열심히 그린 것 같아요.
네.
디테일하게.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보여주세요.
맞아요.
아, 퓨즈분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뛰면은 뒷사람이 안 보이겠죠, 근데?
그건 좀 그렇잖아요.
그냥 마음으로 드셔주세요.
내적 댄스.
네.
<laughs> 귀엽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곡 준비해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쇼는 계속된다.
다음 곡.
잘 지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사실 저희 온앤오프 그리고 퓨즈에 있어서 이 1년 6개월이라는 기간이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고 퓨즈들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그래도 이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우리 잘 기다렸다!
아, 예.
사랑합니다!
이제 또 제가 가기 전에 행복의 그릇을 많이 채우라고 했는데 많이 채우셨죠? 저희가 이제 그 그릇의 크기가
네?
크기가 얼마나 됐든 간에 저희가 넘치도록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진짜 좋은 추억 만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퓨즈들 진짜 진심으로 퓨즈들 덕분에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 퓨즈 계속 해줄 거죠? 저희도 온앤오프 계속 할 테니까 우리 그냥 앞으로 계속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긴 시간 기다려준 퓨즈가 있어 정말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는 온앤오프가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딱 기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퓨즈.
사실 저희 온앤오프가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당연히 우리 팬분들 덕분이지만 저희가 또 아름다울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들이 아름다웠기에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도 늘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퓨즈와 온앤오프가 되길 바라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긴 시간 동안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라이쇼 온앤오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만나요.
이따 만나요. 좀 이따 만나요.
마타네. 만나요.
마타네 안 해요.
아, 마타네.
오늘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뒤에 분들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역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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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고마워요.
안녕. 이따 만나요.
고마워요.
이따 만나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뒤에 계신 분들도 고맙습니다.
네, 어디요? 어디야?
감사합니다.
여기야? 여기야?